네, 시청자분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밀감입니다. 네, 에픽게임스로 하시는 분들이 어, 내문서 폴더에 패치하는 파일들이 어, C드라이브 용량이 적어서 모자라서 못하셨던 분들 폴더 바꾸는 방법을 제가 어, 찾아냈습니다. 좀 늦게 찾아낸 편이에요. 제가 글은 이전에 올라왔었는데, 자, 에픽게임스 들어오신 다음에 밑에 설정 보시면은 쭉 내리시면 가지고 계신 게임들 나옵니다. FM 이천이십이겠죠. 거기 보시면 부가 명령줄 인수가 체크가 안 돼 있을 겁니다. 이거 체크하시면은 뭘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떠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어, 자막으로 올려드리겠지만 어, 얼마 전에 올라왔던 스팀에서 패치 루트 바꾸는 법이랑 똑같습니다. 여기다가 어, 하이, 하이, 하이픈 두 개, 하이픈 두 개에다가 user underbar data underbar location에 이퀄 하시고 어, 큰 따옴표 두 개, 큰 따옴표 두 개 사이에 본인이 원하시는 드라이브명, 그리고 이게 콜론이었죠. 콜론하고 슬래시 하신 다음에 폴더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스팀과 마찬가지로 이미 있는 폴더를 적으셔야 돼요. 본인이 없는 폴더를 생성하려고 여기다 적으면 안 되고, 이 드라이브에 밀감이라는 폴더가 있으면 이 드라이브하고 슬래시 밀감 하시면 됩니다. 네, 내문서에 패치하시기 용량이 부족하신 분들, C 드라이브 용량이 부족하신 분들은 폴더를 바꿔서 어, 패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설정하신 다음에 에프엠을 다시 시작하면은 해당 폴더, 우리가 바꾼 폴더에 다시 내문서에 스포츠 인터랙티브 그 폴더가 이 해당 폴더에 생기기 때문에 어 반드시 패치를, 아, 반드시 이거 적용을 하시고 에프엠을 껐다가 다시 재시작해서 폴더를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이유는 어 똑같이 패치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